안녕하세요, 미니걸입니다. 제가 오늘은 키초코미님한테 진짜 감사하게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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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게도 그분 혼자서만 신청을 해주셔서 된장찌개와 미역국을 신청해 주셨는데 저는 오늘 미역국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준비물 딱 이렇게 있죠? 우선 키초코미님한테 감사드리고요. 경화제와 주제, 그 다음에 접시에다가 공간이 너무 남아가지고 필요없는 점토 놨고요. 섞을빵과 섞을컷, 그 다음에 물감, 검은색과 초록색, 그 다음에 이런 핀 색깔, 그 다음에 갓 만들어낸 김 토핑, 그 다음에 뽑아 쓰는 고기 토핑을 위해서 핀셋도 같이 준비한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토핑들 양을 해야 되는데요. 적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고기 토핑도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여기 섞을판에다 놔줄게요. 이렇게 몇 개만? 우선 혹시 모르니까 6개 정도는 뽑아줄게요. 뽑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뽑아주었고요. 그 다음에 김 토핑을 넣으려고 하니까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위로 한 번 더 자르고 올게요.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김 토핑이 너무 생생하게 살아있으니까 조금 약간만 이렇게 동글동글 해줄게요. 약간만 해주세요. 이렇게 접는 듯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반대쪽으로 펴줄게요. 이거는 토핑 소개때 얘가 없어요. 방금 말했듯이 갓 만들어 온 얘여서 이렇게 날름날름 날름날름하게 이렇게 토핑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얘는 한쪽에다 치워놓고요. 너무 큰가? 김 토핑이? 네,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서 반으로 잘라주었어요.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그릇이 이상하죠? 제가 국그릇이 없어서 거기다 한 건데요. 키토코미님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경화제와 주제를 1대1 비율로 짜주시면 되는데요. 짜주고 올게요. 물감과 같이. 이렇게 경화제와 주제는 1대1 비율로 짜주었고요. 물감도 함께 짜주었어요. 네, 섞어주시고요. 물감도 색깔에 맞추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네, 저는 이런 색깔로 할게요. 좀 더 검은 색깔을 집어넣을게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토핑들 넣어줄 건데요. 제가 볼 때 김 토핑은 자세히 안 보일 것 같아요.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고 섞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준비해주신 그릇에다가 잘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뭐 좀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부족하면 안 되는데 레진을 좀 더 많이 짤 걸 그랬어요. 인내심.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고기 토핑이 되게 안 보이는데 이게 원래 영상으로 안 보이죠? 실제로 보면 고기 토핑 되게 잘 보이는데 이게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요. 잘. 영상 화질이 좀 꾸진 것 같아요.
이렇게 생일 때 먹는 미역국이 완성이 어머, 되었습니다. 안녕.